지금 박경남 권사님은 지금 마음은 몇 살 같아요?
오늘요?
예, 아니 내 마음은 몇 살 같아? 마음의 나이.
내 마음이?
예.
내 마음이 아주 많이 내 생각에.
마음이? 그럼 지금?
내가 그 나이 아니지 싶지만 지금.
지금은?
지금 아니.
그럼 천국이 가까이 왔구만 지금. <laughs> 저리 남승계 권사님 마음은 몇 살 같아? 마음으로는 지금 남승계 권사님.
마음이 막 내 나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.
아이고 거기도 가까워. <laughs> 우리 영자 권사님은 마음은 몇 살 같아? 솔직히 말해. 마음으로는.
마음으로.
20살 같아.
20살 같지 않아? 길거리 뭐 20살.
아니 마음으로.
마음으로요?
예.
뭐 내가 집다 싶고 하면 이렇게 되나 싶고 그렇지.
여기도 가까이 왔네. <laughs> 우리 진춘호 지사 마음으로 몇 살 같아요?
마음은 한창 일할 때 같은데 몸이 안 따라.
그러니까 아직은 많이, 많이 남았고. 우리 서면수 권사 마음은 몇 살 같아? 마음은?
마음은 젊어 보이는데.
마음은 젊어 보여. 그럼 아직은 이 땅에서 할 일이 많이 남았어요.
마음은 막.